안녕하세요. 네, 구글 설문지를 통해서 운동회 PPT를 이제 동작시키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이 프로그램은 좀 약간 설정하는 게 조금 복잡해요. 그래서 설정하는 법은 이제 구글이 아니라 블로그에다가 잘 정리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먼저 이렇게 다 써주고 그 응답에 가셔서 여기 엑셀 그 시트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다 보면은 뭐 기존 응집 수집 장소 선택 있어요. 이걸 눌러 주셔가지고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coughs> 설정에다가 이제 이메일 수집 주소 수집 있어요. 요거를 이제 취소를 해서 이메일 주소는 수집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글 이제 요 운동회 PPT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운동회 PPT를 이제 하게 되면은 운동회 PPT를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운동회 PPT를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점수가 나와요. 여기 지금 점수가 나오는데, 요 지금 점수가 나오는데 지금 일반 지금 미리 입력했거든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구글을 만약에 구글 설문지를 휴대폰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요런 게 뜨겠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일반 100점, 뭐 2반 200점, 뭐 3반 30점 이렇게 해가지고 제출을 하면은 운동회에서 요 PPT에서 업데이트가 돼요. 네, 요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네, 여기다가 지금 제가 다시 넣어 볼게요. 다시 뭐 일반 뭐 100점, 2반 200점 해가지고 다시 제출을 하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네, 다시 제출해 볼게요. 다시 이번에 일반 10점, 2반 20점 이런 식으로 해서 제출하면요. 네, 이런 식으로 더해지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글 PPT는 여기에 주소가 떠요. 그래서 눌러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 운동회 요거 있잖아요. 운동회 여기 PPT 뭐 배경에다 뭐 까셔도 되고 필요 없는 반은 지우셔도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설정이 조금 복잡하니까 블로그를 찬찬히 보면서 하셔야 됩니다. 이제 요 프로그램은 운동회 때 조금 도움을 좀 많이 받는데요. 네, 이제 설정을 좀 숙지하셔야지 됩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